안녕하세요. 구독자 몇 명이었지? 몇 명일까요? 구독자 40명 기념 다시 네, 많은 질문들을 보내주셨는데요. 첫 번째 질문은 네, 첫 번째 질문.
아, 저 구독자라서요?
네.
기숙사 생활 어떻나요?
아, 네, 기숙사 생활. 이게 샤워실이 그 배수구가 좀 잘 안 뚫려 있어요, 한국보다. 그래서 샤워실에 물이 잘 안 빠지는 거 빼고는 굉장히 괜찮습니다. 이상으로 구독자 Q&A 마치고 저희는 사실 어그로 끌어서 죄송합니다. 저희는 오늘 처음으로 이젭스크 시내 탐방을 떠나려고 합니다.
여러분
너무 보고 싶었어. 자, 이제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좀 이따 또 볼게요. 아, 그리고 오늘 그 뭐냐, 제 buddy 있잖아요. Buddy 친구랑 또 그 buddy의 친구와 같이 이렇게 4명이서 시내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바이바이 좀. 자, 여기는 저희 기숙사 복도입니다. 여기는 엘리베이터. 러시아는 이게 뭐 내려간다는 표시도 없고 올라간다는 표시도 없어요. 그냥 누르면 Здравствуйте. 네, 이렇게 찍어야 되고요. 혹시 자, 또 눈이 옵니다. 계속 눈이 와요, 그냥.
지금 찍고 있어요.
지금 여기는 한번 찍어주세요. 여기 피쪼라치카라는 곳인데 약간 한국으로 치면 좀 대형마트 되는 것 같습니다.
여기 굉장히 좋습니다.
지금 이제 buddy를 만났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리나, 아리나. Поздоровайте. 아유.
Что сказать?
Привет.
Привет. Я плоха в камере.
Сколько вам лет?
Сколько вам лет?
18.
18.
한국 나이로 20살이고요.
네. Моложе чем
Вы.
Я не знаю.
아, куда мы пойдём?
어디라?
Озеро, да.
자, 저희는 호수로 갑니다. 네. 지금 앞에 보이시나요? 저희가 우리 학교입니다. 아니, 제 학교는 아니고 어쨌든 학교입니다. Привет.
Привет.
Как вас зовут?
Я Динара.
오.
Как вас зовут?
Ангелина.
Как вас зовут?
아, меня зовут Игорь.
<laughs> Меня зовут Павел. 죽겠습니다. 지금 온통 눈이에요, 지금. 바람이 많이 부네요. 비둘기 폼 미쳤습니다. <laughs> 러시아에선 이렇게 비둘기에서 밥 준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보이시나요? 제 머리? 눈사람이 됐습니다, 지금.
<laughs> 셀피, 셀피.
Это обычная погода в России?
Да.
어, обычная погода.
아,
Зимой, да.
못 살겠어요. 저희는 이젭스크에서 제일 큰 성당에 와 있습니다. 아,
Это самая большая церковь из
아니래요, 제일 큰 거. 굉장히 크고 예쁘죠. Как называется эта церковь?
Собор. Архангельский собор.
Архангельский собор.
오.
아르한겔스키 성당이랍니다. 예쁘죠? 와, 성당 폼 미쳤습니다.
와.
굉장히 큽니다. 잘 나옵니다, 굉장히.
Как красивый.
Как красивый.
Да.
해봐요. 종을 울리면은 좋은가 봐요. 오.
오.
<laughs> Hi. Привет, привет. Холодно. Пойдем, 잠시만. 여기 뭐 얼음 조각이 굉장히 많습니다. 러시아는 0도 이하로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얼음이 녹을 리가 없어요. 그래서 신기하네요. 자, 지금 저기 멀리 보이는 게 호수예요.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.
Бутылки хочет ехать.
Снимайте.
어떻게 가 이거?
Держись за перила. Я знаю, что холодно, а как по-другому?
Понимаешь, мы этого не сделали, они это сделали.
아이고. 미쳤습니다 그냥. 아이고. 아이고. 아, 네, 이게 다 호수인데, 근데 지금 잘 모르겠어요. 지금 다 얼어있고 <laughs> 호수인지 잘 모르겠고 굉장히 넓죠. 어쨌든 눈이 녹으면 다시 한번 놀러 오겠습니다. 아, 진짜! 아, 진짜! 저건 뭘까요? Что ты делаешь?
She's tired. Я умираю. Не надо умирать. I need you so much. Чё, Андрей Болковский под... Да.
광기.
러시안 조커.
Почему?
왜 저런 걸까요?
Что ты делаешь?
다이빙 한답니다. <laughs> 아니야, давай, давай, давай.
Нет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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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нельзя, нельзя.
Давай, давай. Ты сможешь. 오케이. <laughs> 진짜 뭐 하는 걸까요, 진짜?
어, 괜찮아.
<laughs> 턱 봐, 턱.
Борода, борода, борода.
<laughs>
Белая борода.
그걸 좀 보세요.
아, 괜히 했어.
원래 이런 디자인인가요?
네. 오, hot place.
네. 여기 약간 이젭스크의 핫플 같습니다.
Популярный место из Ижевска.
저긴 뭘까요?
А можно, если не секрет, узнать, что ты написала?
Да?
지금 여기 광장에서 그 축제 비슷한 거 하고 있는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. <laughs> 뭡니까 이거 호떡판입니다. 여기서 한류의 팬들 하죠. 호떡을 팔고 있습니다. 자, 호떡이라면 호떡인 거예요. 맛있겠습니다, 진짜.
Пусть вам светит солнце с неба мирного, радости, здоровья, счастья дивного, гостю дорогому от души.
자, 이거는 진경 거. 그리고 이건 내 거. 빅 마이스트로라는 햄버거입니다. 맛있겠죠? 아, что это?
Это мороженое.
Мороженое.
Ice cream.
아, не холодно. 아, приятного аппетита.
То, что темно?
Мы пришли. До свидания.
До свидания.
Goodbye.
Goodbye.
안녕.
안녕.